자,
네, 오늘은 한번 합체를 해볼게요.
이렇게 해놓고 요거를 이렇게 딱. 야, 내 얼굴 찍지 마.
안 찍어.
찍기만 해봐. 네 얼굴 찍어서 유튜브에 올려버리겠다. 야, 줘. 야, 야.
내가 만들게.
줘. 아, 그냥 줘라. 그만해. 줘, 이제. 이제 이런 식으로. 좀
이걸 유튜브에 올리자.
이거는 저희가 만든 합체죠. 잘못했다. 망했다. 거꾸로 됐어. 여기로 해야 되는데. 이거 앞으로 잘.
진짜 합체할 줄 알아?
응. 블럭 조립만 있으면 합체할 수 있어. 야, 장난치지 마. 야, 줘, 이제. 야, 이건 또 왜 빼? 꽂아. 이렇게 해놓고, 꼬리.
어.
꽂아. 야, 어떻게 꽂아. 아, 진짜 멍청아.
이쪽에서 끝나나요?
아, 잠시만. 됐어, 이제.